밀리400 흡입이 안 되는 경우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흡입 버튼을 누르고 볼게요. 여기 있죠? 흡입 버튼을 누르고 이 뚜껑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흡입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뚜껑이 열린다면은 거의 이 뚜껑을 열어보시면 여기 호스가 빠져있는 경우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호스를 꼭 꼽아서 이렇게 돼야 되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, 여기 고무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스폰지가 위로 붙어 있지 않는지, 붙어 있으면 흡입이 안 됩니다. 뚜껑이 열리는 거죠, 계속. 그런 게 어렵고요. 세 번째, 뭐 잘 없는 경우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나비너트가 있어요. 나비너트. 이렇게 나비너트를 푸시면 이 스커지가 풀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을 청소하는 거죠. 그리고 스커지 부분에 연결된 호스, 이 호스도 내부가 막혀 있는지 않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그래서 뚜껑 부분, 여기 있는 뚜껑 부분 확인하는 방법, 그리고 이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여기 스커지 호스 부분을 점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